영심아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자. 하, 하, 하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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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내 꽃불개 당신 따라갈 거야. 헛다분이래 버들이 쳐다보지 마! 씨! 나 쳐다봐! 이씨 버들이 쳐다보지 말라고! 너 얼굴 숙여! 얼굴 숙여! 눈물 흘리며 이별가리 못 잊을 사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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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을 꽃사랑 바람 속에 자 지키려 너야 우지 마라. 오빠가 있다. 하늘 나 밝히 너는 지켜. 일 수 없이 수많은 가을 내 가슴 도려내는 기다리니 더 내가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외로움을 오늘도 찾아오려나. 내 머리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사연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가 그것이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외로움을 오늘도 찾아오려나. 하! 하! 멋있어지신 거야? 고마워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만. 아이고, 두 장씩이라. 아, 아, 줄 데 있나 봐야지. 우리, 예? 우리 버들이는 엄청, 엄청 많이 막 거들어 다니는데 나는, 난 이게 한 개인가 봐. 한 번 더. 공연비, 허수아비. 네. 남자는 막, 이, 고마워요. 이. 어떡하지? 이렇게 많이 줬는데. 몸이라도 한번 줘야 되나 어쩌야 되나. 우리 집구석에 있는 거 관여하지 마. 내가 허수아비나 원래 줄 거만 줘. 감사해요. 감사해요. 아이고, 여기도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셨구나. 감사. 아이고, 오빠 이렇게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나. 오빠 뽀뽀 한번 해줄게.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그 뒤에 계신 분들은 본 받을 생각 없어? 아이고, 그렇지, 그럼 그렇지. 저렇게 훌륭하신데 또 그냥 말씀이 말 리가 있어. <laughs> 아이고, 막 비틀비틀거리. 아유, 감사해요, 오빠. 아이고, 하나 여기 뭐 미안하긴 미안해. 안 주는 새끼는 또 수두룩해 수두룩해. 걱정하지 마. 고마워, 오빠. 고마워, 고마워. 또 있나 봐야지. 또 있어? 어디? 아, 어디 어디? 어, 걸로 가? 알았어. 버드리가 오라는데 가야지. 어, 어, 거기 가면서 내 정신을 못 차려. 받아. 버드리는 워낙 많이 받아봐가지고 뭐 척척 받아, 척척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어디 있어? 어, 어디? 어디? 아이고, 그것도 또. 아유, 감사. 아유, 이렇게 귀한 걸 세상에, 진짜 세상에 제일 아름다운 색깔이다. 고마워. 자, 이걸 파란 거로 바꿔줄게. 바꿔줄게. 이거는 이거는 누나가 주는 아이스크림 사 먹어. 바꿔줄게. 누나 이런 것도 할 줄 알아. 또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또 없어? 어디 이쪽에 버들아 또 있나 봐봐. 여기 있다. 아이고, 주상전하 고맙습니다. 어, 어디 어디 씨발 아까 한꺼번에 주지. 거기 갔을 때 일로 줘 일로 줘 일로 줘 지랄 거. 지금 버들이 하는 시간도 아닌데 지랄. 씨. 그러니까 너 뒤로 찌그러져 있으라고 그랬지 막 그냥. 아유, 고마워 고마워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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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감사합니다 오빠. 사랑해요. 이 가슴 이쪽 한번 만져. 안돼. 또 이쪽은 없어? 이쪽 분들 버들아 어디 또 있나 잘 봐봐. 네가 보면 줄 것 같아 왠지. 네가 노려보면. 아유, 황제폐야. 노란 거 주시면 요 가슴 쪽이고 만 원짜리 주시면 손에 주시면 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또 어디 만 원. 버들아 네가 좀 잘 노려봐봐라. 어, 어디 줬을까? 백현이야? 미안해. 미안해. 언니가 이 정도밖에 안 되다. 언니가 이 정도밖에 안 돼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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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 <laughs> 너는 공연도 안 하는데 노란 거 받고 지랄이요? <laughs> 진짜. 아이씨, 인기스타 뭐냐? 그거 내가 다 내가 내가 저기 내가 다 받은 건데요. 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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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내 새끼 죽이면 안 돼. 저, 버들이 잘했다고 누구요? 누구요? 누구야? 누구 누구 누구?
에이, 아니 울면 누가 오만 원짜리 하나 줄까봐 그러지. 어. 예, 여기 여기 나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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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요? 진짜 다예요? 감사합니다. 또 아니 이 보들이 이리 오래.
월미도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뵙게 되니까 제가 더욱더 정신을
저기 아 저기 오빠 이거 이거는 이따 차비도 없는데 차비해. 이거. 어, 차비해. 아니 그리고 저기 이 오빠 말 시키지 마. 지랄하고 한마디 시키면 열 마디 한다. 열 마디. 이 오빠 말 시키지 마. 대주지 마. 말. 메들리 한번 해. 자 메들리 저기 아니 아니 메들리 한번 해. 어 신청 시, 신청곡 아니 메들리 한 번 더 해. 저기 보드리가 하나 좀 해야 돼. 씨발. 왜냐면 전현이 승깔이 있어가지고 옛날 노래를 해도 되냐? 하도 네가 그냥 꺼꺼꺼 이런 거 불러가지고 지난 옛날 노래 하기도 부담스러울 거야. 그래도 해서 메들리. 자.